이제 부모님 모시고 포함프 뚝배기 쌀국수 집에 왔어요. 뚝배기 쌀국수가 그렇게 드시고 싶다 그러셔가지고 저번에도 한번 드셔보셨는데 또 오셨네요. 팔팔 끓는 뚝배기 쌀국수.
고기 먼저 넣으세요.
네, 고기를 먼저 넣으셔요. 또 하나 버려요.
알겠어요.
이제 요거는 이제 쌀국수 안에 도가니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도가니. 이제 포타이간이라고 한번 시켜서 드셔보세요. 요것도 맛있습니다.
우리는 그 도가니 아버지나 할머니하고 아빠는 돼가지고
까먼. 네. 한 바로를 시켜서 드세요. 이제 요거 잘 안 주려고 하는데
그거는 어디다 조금
자연스럽게 풀떼기를 넣어줍니다.
술 먹는 게 그거야.
도가니 3개 들어있네요. 개꿀.
싼가? 도가니가? 사다가 보면은
한술을 바꾸지 않아갖고
아, 확실히 뚝배기 쌀국수가 맛있구나. 아우, 맛있네요.
이건 말하면 여기다 밥 한 공기 딱 말아갖고 먹으면 아주.
비싸죠?
음.
저런 깡컨데. 회사 갈 시간 아직 안 됐어.
할머니.
고지치킨 배달 왔습니다.
많이도 가져왔네. 어이구, 야야야야야야야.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요? 부모님 모시고 피자 포피스에 피자 먹으러 왔어요. 원래는 저희도 이제 밖에서 앉아서 먹는데 저는 여기에 해질녘 저녁에 오는 거 추천해드리고요. 일단 저희는 더워서 여기 안에 에어컨 자리가 있어요. 쉐라톤 호텔 1층에 있는 피자 포피스입니다. 여기 피자랑 스파게티 맛있어요. 껍데기는 텅 비어있고 피자 포피스에서 제일 인기 있는 치즈 피자.
이제 부모님 모시고 오징어 쌀국수 한번 먹어보러 왔습니다. 이 집은 원래도 대박이었지만 오징어 쌀국수는 부모님이 처음 먹어보거든요. 한 5일차에 왔어요. 5일차에. 국수 종류가 너무 나짱에 많다 보니까 이제 하일이가 주문한 거는 순살국수예요. 순살 생선국수. 요거는 이제 어린이들도 잘 먹고요.
하일이가 오징어 어묵을 잘 안 먹어서 하일이는 오면은
네, 하일이는 오징어를 안 먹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네.
그 바나나 줄기거든요. 여러분들 이제 저희가 영상에서도 많이 소개해드렸지만 바나나 줄기, 이건 숙주, 고수랑 뭐 같이 들어있는 거.
아버님 그거 향 나는 야채예요?
봐야 되겠어.
네.
그거 많이 맵습니다.
매운 거 좋아하는.
이거 네. 약간 우리나라의 잔치국수 비슷하면서도 거기에 이제 튀김 오징어가 들어있기 때문에 약간 담백하죠.
맞아.
또 씹는 맛이 이제 재밌고요. 예, 식감이 재밌어요. 수제 어묵이죠. 이제 이게 여기서 직접 만들거든요.
근데 오징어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5개. 양심적이에요. 예전부터 5개, 지금도 5개.
그릇은 작아지고.
그릇은 조금 작아지긴 했어요. 예, 이게 5조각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자, 이제 여기는 부모님들이 나짱에 오셔가지고 묵었던 이제 아파트인데, 여기가 이제 골드코스트에 들어와 있어요. 화장실 있고 샤워 시설 돼 있고, 이제 여기서 이제 view가 이렇게 돼 있어요. View가 괜찮아요. 네, 나쁘지 않고 세탁기까지 준비돼 있고, 지금 이제 나짱은 우기여가지고 비가 많이 내리네요. 투룸이에요. 여기는 투룸이고, 이렇게 화장실까지 이렇게 돼 있고요. 이쪽 안쪽에 이제 또 방이 하나 또 있죠. 에어컨은 다 달려 있고요. 여기는 이제 city view, 주방 시설 이렇게 돼 있고, 이쪽에 이제 소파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게 하루에 100만 동이 조금 넘는 가격에 여기서 7일을 묵고 이제 지금 저희는 저기에 있는 아미아나 리조트로 갑니다.
어른들이랑 오기 때문에 또 한식은 필수죠.
그렇죠.
네. 베트남 음식 이제 드셨을 때 맛있다, 다들 맛있다 하시는데 결국에는 한식 드시고 난 다음에 이게 최고지. <laughs>
저희가 주문한 음식 한번 보여드릴게요.
소고기 국밥,
소고기 이제 사골곰탕 하나 시켰고요. 사골 김치찌개.
김치찌개.
이건 벌써 비빔밥. 맛있게 먹을게요.
아미아나 리조트에 부모님과 함께 놀러 왔어요. 요즘 아미아나는 배달만 왔었는데 오랜만에 투숙하러 왔습니다. 비가 와서 이 아미아나의 이 풍경이 정말 멋있는데 <laughs> 아쉽네. 그냥 비 와도 조경 예쁘고 공기 좋으니까. 제가 이제 오토바이 어디다 세우냐 물어보니까 너 체크인 아니에요? 그래서 체크인해 그랬더니 지도 당황한 거야. 오토바이 타고 오는 사람이 그렇게 흔치 않으니까 맞이하러 나왔어. 오토바이 여기다 세우라고. <laughs> 아미아나 지도를 지금 보여줬는데요. 기존에 있던 이런 two bedroom, 3 bedroom 빌라는 지금은 문이 닫혀 있고요. 방들은 운영이 되어지고 저희의 룸은 여기래요. 새로 생긴 건물인가 봐요. 체크인하면 항상 주는 이 생강절임, 저희는 손도 안 댔었는데 어른들이랑 오니까 반이 줄었어요. 반이. <laughs> 조경도 잘 돼 있고 새로 생긴 리조트들은 아무래도 조경이 조금 약하다 보니까 나무가 덜 자라가지고 여기랑 아남이랑 고민을 했었는데 왔다 갔다 하기에 아남이 조금 힘들 것 같아서 여기도 조경이 예뻐요. 조경 예쁘고 수영장 좋고 시내랑 접근성 좋고 이게 아미아나의 또 장점. 이게 새로 생긴 건물이래요. 원래는 여기까지만 있었는데 지금 이 건물이 새로 생겼어요. 로비가 또 따로 있네. 저희는 패밀리 룸이거든요.
따라라란.
따라라라. 어.
문을 불을 켜주세요.
어, 춥다 추워. 썰렁하다. 에어컨 틀어져 있나 봐.
이렇게 카드 두 개가 들어.
뭐 여긴 뭐야?
여기 무슨 뭐지?
여기 침대잖아, 딱 봐도.
방수하기도
이거 딱 봐도 침대잖아.
저건 메이드 룸인가 본데요?
그런 거 같아.
오,
오.
룸이, 화장실도 이렇게 돼 있고, 새 건물이네.
이거 쓸만한 거 다 있어.
아미아나는 모든 게 거의 빌라 타입이었는데 이제는 우리는 ocean view였는데 ocean 어디 갔지? 왜 아이라? 아, 욕조가 신기하네.
여기 이렇게 있다.
그러네. 아, 욕조가 요런 느낌이구나. 이게 아고다나 이런 데에 잘 표현이 안 되어 있어서 어떤 타입으로 돼 있을지 궁금했었는데 이렇게 돼 있네요. 거실이 있네. 방 두 개만 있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거실이 있으니까 또 어른들 또 나와서 쉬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원래 방 두 개를 잡을까 고민을 했었는데 이렇게 패밀리룸에서 거실도 있고 방도 이렇게 두 개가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Ocean view는 맞네. Ocean view가 방 안에서 보이는 게 이제 이게 ocean view네요. 아, 이런 ocean view였구나. 시내에 있을 때도 아파트 형식으로 거실 있고 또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 있는 데 있어서 또 편하게 지내셨는데 또 리조트 와가지고 편하게 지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미아나가 살짝 낡은 듯한 느낌이 있는데 이 새 건물은 그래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요. 웰컴 과일이고요. 요 물도 프리. 그런데 이제 여기 안에 들어있는 음료수는 돈 내야 된대요.
냉장고에 있는 거?
네, 냉장고에 있는 건 그래도 드셔요.
그래, 음료수 그거.
네. 어른들이 너무 좋아하셔서 저도 진짜 좋네요. 아, 진짜 리조트 어느 곳으로 모셔야지 좋을까 고민을 정말 많이 했는데 사실 아남이랑 마지막까지 또 아미아나 잘 선택한 것 같고 또 새 건물에 또 공간이 너무 잘 빠져 있어서 답답하지 않게 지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습니다. 부모님들이랑 오니까 평소에는 아무 생각 없이 지나가던 꽃들, 나무 있잖아요. 그럼 너무 유심히 보시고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이것도 그냥 저는 데코라고 생각했을 텐데 생화라고 엄청 좋아하세요. 일단 숙소는 부모님들이 마음에 들어 하셔서 만족. 우리 어머니 아미아나 패션 장착하셨네. <laughs> <laughs> 저녁에 여기 식당에 밥 먹으러 왔어요. 밤에 수영장은 여기가 6시까지래요. 그래서 밤 수영은 못하고 수영장 바라보면서 식사합니다. 식전빵이 나왔어요. 야, 반새우. 여기 반새우 맛있어요. 요거는 분짜. 수영은 못하는데 수영장은 예쁘게 해놨네, 밤에. 조식 먹으러 가는 길인데 어제는 정말 비가 와가지고 바다가 너무 안 예뻤는데 오늘도 그렇게 예쁘진 않네요. 아미아나는 이렇게 해변가 앞에 썬베드가 이렇게 쫙 있어요. 바다 멍 때리기에 좋은 곳이죠. 바다 앞에 있는 ocean view deluxe room일 것 같고요. 이렇게 부모님이랑 오면 꽃과 나무 얘기로 여행에 많은 얘기를 나누게 됩니다. 예전에 왔을 때는 아무님들도 적다 보니까 이제 촬영하는 걸 조금 자유롭게 했는데 이제는 한국 분들이 이제 너무 많다 보니까 촬영이 이제 많이 자유롭진 못하겠네요. 이제 음식을 보긴 해야 되는데 코로나 전처럼 뭔가 활성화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코로나 기간에 왔을 때 음식이 저 뒤에까지는 없었는데 전 호텔 조식에 오면 빵 종류로 호텔 조식에 평가를 하는데 빵 종류 많아요. 저희 이제 영상에서 세 번째 찍는 건데 메인 수영장. 여기에 있는 수영장은 해수풀이에요. 짜요. 여기는 해수풀. 예쁘죠? 여기가 비치예요. 여기에 스노클링 포인트가 있어요. 야! 날씨가 너무 쨍하니 좋아졌어요. 여기 옆방에 청소 중이어가지고 제가 방 한번 찍겠다고 양해를 구했는데 이거는 이제 방 하나 룸, ocean view room인 것 같아요. view는 이렇게 ocean view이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룸 타입, 또 화장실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너무 신기한 게 뭐냐면요. 여기 family room에만 있을 줄 알았던 요 방이 여기에도 이렇게 있어요. 근데 짜투리 공간을 이렇게 좀 손님을 위해서 고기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지금 청소를 하고 있는 룸인데 여기는 mountain view예요. Mountain view twin room인데 여기에도 이 방이 있어요.
이제 11시가 되니까 아미아나 차가 와가지고 시내로 나가는 차인가 봐요. 아미아나에서 나짱센터까지 11시, 3시. 나짱센터에서는 11시 25분에서 3시 25분. 차량 정보 확인하시고요.
마지막 가시기 전에 여기 아미아나 와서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저희가 또 보람이 느껴지는 리조트였어요.
네. 네, 비싼 값을 하는 리조트죠.
아니 근데 한국인들이 좋아할 만한 요소들을 이 리조트가 정말 잘 알고 있어요. 시설로 따지면은 뭐 한국에 좋은 리조트도 많잖아요. 근데 이제 동남아에 여행 오시는 이유들이 있는데
그렇죠. 이제 선택하실 때 아미아나는 사실 한국 분들은 그렇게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수영장도 이제 너무 좋아하는 포인트들이 있으니까요.
네.
네, 저희가 이번에 새로운 그 건물에 묵었잖아요.
네.
근데 이게 정보가 사실 아고다에 예약할 때에도 룸 타입이나 이런 것들이 정확한 정보가 안 나와 있어서 좀 헷갈렸었는데 구매 정보를 드릴 수 있어서 저희도 또 좋았고 네.
네. 저희는 참고로 아미아나 직원이 아닙니다.
<laughs>
협찬 없이 지금 영상 찍어주는 거라서 저희가 알리지도 않았어요. 가면 괜히 불편해요. 너무 많은 것들 협찬해줘가지고. 오늘 아미아나 영상은 여기까지.
네.
다음 리조트는 어딘가요?
오늘 들어가는 이제 리조트는 모벤픽.
모벤픽 또 들어갑니다.
네, 모벤픽 저희 동생들이 이제 놀러 와서 조카들과 함께 갑니다. 네.
네. 자, 나트랑 하엘이네 10박 여행이 어땠어요?
너무 환상적이었어요. 그냥 편안하고 자유.
일단 할머니 할아버지하고 와서 심심하지 않고.
심심하지 않고.
몸이 호강하고 갑니다.
네, 마사지를 끊임없이 받았습니다.
아, 날씨는 비는 왔지만 또 비 오는 재미도 수영장에서도
이모님은 괜찮았어요? 네. 아, 비 오는 재미도 있었어요. 지금 우기철이긴 하지만 재미도 있었어요.
시원하죠?
하여튼 10일 동안 수고했어요. 부모님 모시느냐고.
아유, 저야 감사했죠.
예. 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잘 다녀오세요. 잘 들어가세요. 잘 들어가세요. 고생했어요.
있었어요.
고생했어요.
아들 고마워.
네, 고생했어요.
잘 있어.
다음번에 내가 놀러 갈게.
예.
예, 얼른 들어가.
고맙습니다.
도착하면 카톡해.
고생했슈. 아쉽지만 우리는 또 다른 팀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빨리 내려가시기 바랍니다. 비행기가 도착했어요. 하여튼 이번 달은 여행 일정을 계속 소화하셔야 됩니다.
난 리조트에 또 간다.
네. <laughs>
힘내세요. 화이팅!
Cheer up!
안녕. 안녕.